아, 이게 5단에서도 밀어주는 느낌이 꾸준히 그냥 가는 게 되게.
예, 맞아요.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오늘은 저 아침 일찍 전기차인가 뭐 하여튼 무엇인가 오신다고 해서 그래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미남이네.
아, <laughs> 네, 아,
미남형 잘생기셨네. 오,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는 집이 일산이고, 네,
일산예. 와, 일산인데 아침에 어째 왔지?
새벽에 출발했어요. 네, 네, 저기 집에서.
와, 이 전기차 아닙니까? 그래도 기름값 꿀 좋네.
한 번 잠깐 충전하고 왔는데 12,000원 정도?
예.
그냥 집에서 만땅 채우고 이제 올 때 하고 지금 한 50% 남아요.
오. 아, 이까지 12,000원 정도. 와, 이게 i4 M50.
네, 네.
이거는 뭘 뜻하는 겁니까? M50은 내연차로 치면 막,
아, M340i급.
오, 출력.
네, 출력은 높은데 이제 성능은 비슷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어마어마하네.
<laughs> 네, 요게 지금 마력수는 540마력인데, 근데 이제 네, 근데 네, 무게가 근데 무거워가지고 무게가 2.4톤인가 돼서.
네. 예. 540마력, 예. 이게? 오. 와, 방금 이 에어서스던데?
네, 에어서스예요.
뒤가 축 처지더라고.
아, 네, 맞아요.
이야.
뒤에가 에어서스고 앞에는 이제 일반 쪽이 들어가 있고요.
와우, 대박인데.
<laughs> 네.
아니, 나는 뭐, 그냥 전기차면, 아, 전기차들 원래 빠르니까.
네. 네, 아, 네.
그 정도 생각했는데, 기가 막힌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전기차네.
네. 자세가 엄청난다. <laughs> 자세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 이건, 이 맛에 또 탄다니까, M3는.
네, 그러니까 이게 자세 차이가 너무 지금 너무 심하게 나는 것 같은데요.
좀 많이 나지. 예, 이거는 그냥, 요래 생긴 거 420i인가?
네, i4. 네, 아, 똑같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번호판 색깔만 다르고.
디자인도 완전 똑같고. 네, eDrive 40 이거보다 낮은 등급도 외관은 거의 다 똑같고 휠 뭐 이런 것만 좀 다르고 이렇게 뭐 오버핸더나 이런 건 없습니다.
예. 일단은, 한번 타봅시다, 그러면 같이.
네, 휠 안에 아, 그리고 드시라고.
뭐, 먹는 게입니까?
네, 먹는 거.
아, 감사합니다. 와, 실내는 디자인은 비슷한데, 이런 재질들이 좀 많이 다르네.
네, 재질이 조금 약간 저렴한.
M하고. 이 차는 얼마짜리 차입니까?
요 차가 출고가는 8,200으로 알고 있고 지원금 받으면 7,800 정도 하는 거.
예. 7,800.
네, 저는 근데 이거 중고로, 네, 재작년 12월에 샀거든요.
아, 중고로 샀습니까? 중고로 사세요. 아, 이런 것도 중고로 괜찮네.
네, 네, 그때 6,200에 샀습니다.
예. 아, 6,200에.
네,
뭐, 이거는 변속기 뭐 그거 할 필요도 없잖아요, 지금.
네, 그냥, 네, 전압만 바꿔주는 타입이라.
전기차니까 맞죠? 맞네. 느낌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laughs>
어차피 전기차는 또 바로 코드가 꼽는 게 있지만 선물 드리겠습니다.
음. 아, 우와, 감사합니다.
예, 그만요.
네.
초고속 48W입니다.
아, 네. 안 그래도 제가 충전하고 왔는데 충전이 느려가지고.
예, 그 못 씁니다. 이거는 딱 꼽아놔 뭐 집에서 그냥 우리 초고속 충전기 있잖아요.
아, 네. 네.
똑같아요. 그냥 48W 지원하고 요 12V 있네요.
음.
요 꼽아 보이세요.
아, 네.
코드가.
사진 잘 나오셨네.
예, 예, 예.
실물이 더 나으시네.
아, 칙이네.
<laughs>
와, 잘생겼네, 동생. 동생 맞지?
근데 실물이 약간 좀 영상으로 봤을 때는 뭔가 좀 친근해 보인 이미지였는데, 그 실제로 보니까 약간 조각 같은 느낌이 좀 그런 느낌이, 네.
예. 예. 아, 와, 그 정도로 진짜 칭찬을 하신다고.
<laughs> 네. 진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아, 참.
<laughs>
몸둘 바를 모르겠네. <laughs> 그거 유리 깨기 됩니다. 알지? 바로 박살내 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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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완전 째비다거든요.
아,
이게 무게가 그 12mm 스패너보다 무겁습니다. 일자 드라이브. 그래갖고 여기를 빡 때려보면 다 깨지봅니다.
아, 이게 혹시나 전기차 불나면 제가 이걸로.
진짜. 예, 예, 그렇죠. 당연하죠. 그래서 오늘 뭐 선물 하나 가왔다. C타입이 여기 들어있거든요.
음, 네.
초고속 충전, 고속 충전. 그리고 안전벨트도 바로 끊기거든요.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네.
여기 칼이 들어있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예?
잘 쓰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얼마 안 합니다. 14,900원 있겠네. 여러분도 사시면 됩니다. 아, 지금 시동이 걸려있다. 236km를 타야 된다. 그냥 이거는 뭐 회생제동 없습니까, 따로?
회생제동은, 네, 요게 지금 왼쪽으로 기어봉을 당기면 회생제동이 걸리는데, 네.
아, 매뉴얼처럼?
제가 보통 고속도로 탈 때는 그냥 D 드라이브로 놓고 타고, 시내나 자동차 전용도로 갈 때만 이제 회생제동 모드로 다니거든요.
예. 펀드라이빙. 예, 예.
그러면 이제 완전 정착 때까지 작동을 해가지고 좀 편하게 타고 있습니다.
일단 뭐 전기차는 조용하니까 좋고, 변속기라든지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니까, 미미라든지.
네.
그리고 아우디 저번에 전기차 탔을 때 내가 극찬을 했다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트론.
네.
극찬을 했던 이유가 이 하체라든지 이런 것도 탄탄하지만 컨트롤이 엄청 용이하더라고요. 전기차 같지 않고 일반 진짜 내연기관을 타는 차 같은데 전기차고.
음, 음, 아, 네. 아, 근데 이 BMW 계열도 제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왜냐면 이 차가 서비스 센터에 갔었는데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예.
그때 이제 대차를 받았었거든요.
예.
X3를 받았는데 그게 내연기관 차였는데 이질감이 잘 없더라고요.
예. 오, 지금 악셀 감도가 너무 좋은데.
네. <laughs>
어떤 전기차들은 좀 택시들 타면 멀미 나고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뻑뻑하고 회생제동 좀 많이 걸어놓고 이러면.
네.
방금은 회생제동처럼 많이 걸렸는데 뭐 거리 때문에 브레이크를 잡은 건가?
아, 이게 앞차에 차가 가까워지면은 어느 정도 자동으로 좀 잡아주.
지가 그냥 서네 그냥.
네. 근데 완전 정차는 안 되고.
와, 나 회생제동이 안 걸리다가 갑자기 왜 걸리지 생각했는데 이 차 간격을 지가 알아서.
네. 네, 카메라로 인식해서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거는 끌 수도 있고.
네, 끌 수 있습니다.
맞아. 난 이 정도 출력인가 몰랐네, 이 차가.
네, 출력은 그러니까 노멀 모드에서는 이제 470마력이고 스포츠 모드를 넣으면 그때 이제 540마력으로.
예, 예. 이거는 이제 사륜.
네, 사륜입니다. 앞뒤 모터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 그러면 이거 말고 밑에 모델들도 있잖아요. 이래 생긴 거 i4.
네, eDrive 40이 있고 그 차량 이제 뒤에 모터가 들어가고 후륜 구동입니다.
예.
그게 이제, 네,
그것도 뭐 잘 나가, 출력은 좋겠네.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340마력 정도로 제가 알고 있어요.
딱 그 정도 좋겠네. 근데 이거는 주행 거리가 좀 짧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40 모델보다는 짧습니다.
이거는 얼마, 몇 킬로 정도 탈 수 있어요?
인증거리로는 380km 정도로 알고 있는데,
예. 실제로 타보니?
오늘 같은 날에는 제가 그 날이 좀 추워가지고 히터를 틀고 왔는데, 한 400km, 420km 정도 타는 것
예.
50m 앞 시속
같아요. 네, 오늘 같은
420km.
50km 구간입니다.
날은. 여름에는 조금 더 타고요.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전기차라고 하면 뭐 보통은 테슬라, 그 다음에 현대차들이 전기차는 잘 만들잖아요.
네. 음, 네.
지금도. 뭐 전기차는 많이 타봤습니다. 타봤는데 악셀 페달 감도가 이게 조금 내연기관차처럼 그래서 좋네. 오, 이 무슨 가상 사운드 같은 웅 하는 소리가 좀 나네요.
네. 네. 그것도 이제 키고 끌 수도 있고, 이제 스포츠 모드를 넣으면 소리가 또 달라지고요.
근데 왜 지금 이래 출력을 좋은 전기차에다가 출고 타이어를 이걸 넣어놨지? 그분이 바꿨나?
아, 아,
전차주가요. 바꾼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그거는.
네, 이게 그 어떨 때는 그러니까 P0 타이어도 들어가는데 이게 그 시기마다 좀 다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에보3가 들어가네.
네, 네.
S1 에보3. 좀 타이어가, 그러니까 무거운 차체에 타이어가 조금 물렁감이, 물렁물렁한 감이 좀 있죠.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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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뭐 확실히 좀 무거운데 하체가 탄탄하네. 그러니까 범핑이 튕겼을 때 우리가 용수철도 세면 많이 튀잖아요.
음, 네,
맞죠?
네,
땅땅하지만
음,
롤이,
네,
이 길은 이제 롤링이 좀 많이 생기는 길이거든요.
음,
나쁘진 않은데 이트론보다는 못하다. 하체가.
아,
이트론은 와 그냥 꽉 꽉 꽉 꽉 누릅니다.
그러면 한번 스포츠로, 네, 누르면 좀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스포츠 모드로도 한번 해보시죠. 예, 한번 넣어 주시겠습니까?
네.
오, 배기도 뭐 웅웅거리네.
네.
<laughs> 참.
<laughs> 근데 가상 사운드라.
아, 와, 이 조향 그거 좀 꺼야 되겠는데. 조향 간섭이 있는 것 같은데.
아, 그 차선.
예, 있죠.
네. 아, 제가 꺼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그걸 꺼야 이게 제대로 판단을 하고, 이질감이 너무 많아서.
네. 아, 네. 네. 한번 찾아볼까요?
그럼 조향 간섭 끄세요. 예.
네.
이것도 조향 간섭 끄고.
네.
오케이, 됐습니다. 됐어, 됐어. 이래 해야 이제 내가 테스트 할 때 하는데 이 가운데 훅 끄고 이러면 안 되니까.
음. 아, 네.
조금 그것보다 낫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음.
근데 타이어가 무릅니다.
아, 타이어가 물러서.
타이어가 물러서 타이어만 조금 좋은 거 들어가면 와 치기는데
네.
고속 70km
했을 것 같은데,
네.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좀 잡아주는 감은 있는데 그래도 이트론이 하체는 더 지깁니다.
네. 어.
내가 우와 극찬했다 아닙니까?
네.
우와 극찬할 정도의 하체는 아니다.
어.
근데 와 극찬했던 이유는 진짜 기가 막히고
음. 저도
두 번 바운드가 없. 이거는 지금 두 번씩 바운드거든요.
음.
두둑 탁. 근데 팍 팍 팍 팍 one bound.
아, 네. 궁금하네요.
진짜.
<laughs>
근데 뭐 하체는 팩트로 이트론한테는 안 된다.
음.
출력은 아마 이게 더 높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밸런스 자체가 BMW 밸런스 얼마나 좋습니까? 조금 아쉽다. 이 출력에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와 너무 과한데 싶을 정도로 하체 세팅을 더 기본기를 더 다져놨더라고.
음. 음. SUV인데도 그렇게 하체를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전기차고 무겁고 2점 몇 톤이 넘어가고 하니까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갈아넣은 것 같아요.
잘 잡아놨네요. 음.
이것도 뭐, 아니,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정도면 뭐 이 길에서 기가 막히죠. 조금 더 하드한 타이어가 들어가면 기가 막힌다.
네.
유니모가 아이가 이거. 와, 치기네.
그러네요. <laughs>
와, 국방 유니모. 앞에는 험머고 두 대.
음.
야, 신기한 차 오늘 본다. 그렇지. 좀 기다려주고 그래. 돌고 가고. 고맙다고 인사하네 아저씨.
<laughs> 그러네요.
스포츠 모드니까 이제 540마력 정도 된다.
네. 근데 그게 제가 알기로는 저 부스트 게이지가 사라지면 출력이 좀 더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가 뭐 공도에서는 그 정도 쓸 건 아니니까 제가 맛만 보면 되거든요.
네. 네.
E에서 아, 이게 그냥 그거네.
네.
그냥 한 번에 땡기고 넣고 하는 게 아니라
네. 맞아요.
그냥 강하게 끌어보네요.
네.
한 번에. 그게 발끈을 해야 되네, 그거를.
맞습니다. 저렇게 되면 이제 테슬라처럼 원페달로 아예.
아, 차 재밌는데.
네. <laughs> 제가 이제 요거를 출퇴근용이나 업무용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럴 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날 업무가 끝나면 집에다가 이제 충전을 걸어 놓고 보통 이제 거의 서울 경기 뭐 멀면은 이제 한 수원 정도 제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네.
예. 아이, 그럴 때는 최고지. 나이 몇 살입니까?
아, 저 나이는 39.
와, 맞네?
네, 네.
30 초반 아니고.
네.
와, 내하고 몇 살 차이 안 나네.
네.
또 뒤에 아이오닉 5가 한 대 오네. 아, 출력 좋다. <laughs> 뭔가 M3보다 더 시원하게 나가는 것 같은데.
이게 변속기가 또 없다 보니까
와, 기가 막히네. 근데 타이어가 지금 아직 못 받쳐주고. 우와.
<laughs>
와.
이렇게 심하게 돌아본 적은 없는데 차가 도로 나가네요.
예? 야, 출력이 방금 이제 출력 테스트를 끝까지 다 해봤어요.
네.
직발에서 여기 브레이크가 밀릴 정도로 출력이 강하다.
네. 아, 네.
브레이크가 조금 밀리네.
이게 아마 무게 때문에 또 그렇지 않을까.
무게도 그렇고 무게가 무거운 데서, 그리고 타이어는 지금 약하다.
네. 네.
방금도 저기서 예, 많이 무너지 가지고 그 정도면 돌렸습니다.
약간 무너지는 듯한 그런, 네. 원래 저기서 더 돌아 나갈 수 있나요?
이 정도 출력이 뭐 타이어만 받쳐주면 조금 더 돌리죠.
아, <laughs> 네. 아,
안전하게 마진을 많이 뒀거든요. 근데 워낙에 출력이 세다 보니까 야, 재밌네.
네.
이 제로백이 몇 초 정도 나오죠?
이게 3.9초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M3보다는 좀 늦다.
네, 네.
M3 저게 이제 3.5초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배터리 용량이 낮게 있으면 또 덜 나온다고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오,
네. 제가 운전할 때랑 옆에서 타는 거랑 느낌이 너무 다르네요.
무섭기도 하고 짜릿하고.
네. 좀 잡았습니다. <laughs> 세게 잡았습니다.
아, 진짜. <laughs> 근데 타이어는 무너졌지만 이 모션이 너무 좋네요.
<laughs> 네. 아까 제가 느꼈던 게 네.
후륜 조향이 개입되는 것처럼 그래야 되던데.
아까 돌리셨을 때 차가 이렇게 좀 돌리는 듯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예. 네, 와, 안 해. 차에 대해서 뭐 좀 주행을 좀 공부를 했습니까?
공부를 하진 않았고 예전부터 이제 차를 좀 좋아했었어가지고 네.
좋아합니까? 방금은 내가 조향이 이만큼 들어갔는데 차 모션은 이만큼을 꺾어야 되는데 지가 뒤를 더 돌려주더라고.
네.
왜?
네.
속도가 높으니까.
아.
속도가 높으니까 어떻게 인식했는가 모르겠어 방금은. 그게 840i 후륜 조향 들어간 느낌보다 더 강하게 초반에 들어갔어요.
음. 아, 네. 아, 그래서 그거는 봤었어요. 이게 전기차고, 이제 디퍼런셜도 없고, 그다음에 이제 엔진 형태가 아니고, 이제 모터다 보니까 전자장비 개입이 빠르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네. 그렇죠. 전자장비 개입이 빠릅니다.
네. 네.
야, 정확하게 내가 느꼈지요.
<laughs> 네. 네.
내 조향과 상관없이 뒤를 돌렸는데 그게 저번에 스팅어처럼 위험했던 게 아니고 안전하게 뭐지?
네. 네.
지가 그냥 뭐 코너를 그냥 타게 해주네?
네.
차가 알아서.
아, 느낌이 아까 이렇게 코너를 도셨을 때 진입은 무서웠었는데 탈출할 때는 조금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네.
예. 예. 안정적이에요. 그렇죠. 진입해서 지가 살짝 틀어주더라고 뒤를.
음,
그래갖고 들어가니까 거기서 뭐 더 틀지도 않고,
전방에 속도 저살 지점입니다.
음, 네, 네.
와, 능동적으로 그렇게 후륜 조향을 해보니까 내가 기가 막힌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이 출력이 지금 540마력으로 마력으로 치면 그 정도 되는데 그래도 안정적인데, 내가 그때 스팅어 탔을 때는 300마력대였지만 겁이 나서 이렇게 밟지를 못했어요.
음, 네.
밟지를.
어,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타이어만 받쳐주면 제가 더 진짜 더 비비거든요.
어, 네.
이거는.
아,
야, 기가 막히네. 정확하게 내가 그 포인트를 잡아내죠.
네, 네.
차의 성능을. 예.
그 순간 대처를 다 하시는 듯한 느낌이.
<laughs> 삐끗하길래 뭐지?
네.
싶어서 살살 잡고, 아, 후륜 조향이구나 생각했습니다.
어,
이 들어갔지? 후륜 조향이.
네.
그렇죠.
뒤에서 틀려진 느낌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저기 후륜 조향이 안 들어가면 저 모션을 못 보여줍니다.
전방에 속도 주의 구간입니다.
이 사륜에서.
네.
차체도 무거운데 사륜 구동이잖아요, 어차피.
음,
그러면 무조건 슬립이라, 슬립.
음, 네.
언더가 난단 말이지. 근데 그게 후륜 구동의 차량보다 더 oversteer 성향으로, 진짜 뉴트럴보다 조금 더 오버 성향으로 쫙쫙 안으로 말아 넣어보잖아요.
음, 네네네네.
타이어가 이 상태인데도 뭐 이게 나쁜 타이어가 아니지만 이 출력에 비해서는 모자란 타이어거든요, 사실은.
음,
P0나 PS4, S 이런 게 들어가야 돼요, 이 차는.
음,
이 악셀링 감도가 일단 전기차 안 갖고 너무 좋네요.
네.
브레이크가 조금 밀린다.
1.5km 앞 시속 100km
뭐
음,
구간입니다.
일반적으로 탈 때는 안 밀릴 수도 있는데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풀가속을 하거나 하면 좀 밀린다.
음,
근데 브레이크에 그렇게 집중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전기차들은. 회생제동 지금 바로 스포츠잖아요, 지금.
네.
맞잖아요.
네, 맞아요.
속도를
네.
뭐 내가 많이 안 밟았는데도 뭐 풀 브레이킹처럼 세워보니까.
줄여주십시오.
음, 이게 이제 브레이크 플러스 회생제동이 같이 걸리니까 브레이크가 조금 더, 네, 아,
그렇죠. 극대화. 그렇지만 앞에 공간이 아까 없을 때 차가 없고 진짜 내연기관처럼 풀악셀 치대가지고 꽉 밟으니까 브레이크로만 서려고 하니까 조금 밀리는 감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예, 혹시나 이제 타실 때 그런 걸 주의하면서 또 다 사실 분들은 도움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이런 내용이 도대 이래 안 하면 뭐 알 수가 있습니까?
네.
이게 타이어에서 오는 이거 롤입니다.
음.
하체는 좋아요.
음.
뭐 전비 때문에 타이어 자체가 245, 25 일반적으로는 높은 사이즈지만 BMW의 전체적인 이런 성향을 봤을 때는 아주 타이어를 좀 소심하게 해놨다.
네. 아, 네. 외국에서 요 차량을 보니까 20인치 타이어가 휠 타이어가 끼워져 있더라고요.
예.
근데 이게 아마 국내에 뭔가 이제 주행거리나 이런 인증 때문에 좀 downsizing을 한 게 아닌가.
그렇죠. 그게 휠도 좀 구리고, 사실은 구리고 한 21인치에 뒤에 뭐 285나 지금 M3처럼 285, 295 이런 게 들어가면 기가
네, <laughs> 맞습니다. 네.
50m 앞 시속
막힙니다.
아,
구간입니다.
타이어가 받쳐주면.
음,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내가 극찬을 했을 낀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
네. 음, 네.
차에 못 받쳐준다.
근데 이게 반대로 또 생각하면 저는 이거를 이제 업무용으로 이제 좀 쓰다 보니까 저 사이즈 타이어가 되게 <laughs> 저렴하더라고요.
전초는 이제 19인치에 S1 에보 오면 20만원대
50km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네, 맞습니다. 네.
초반 정도 하면 살 것 같고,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네.
인치가 올라가고 하면 두 배로 올라가니까 40만원 이상 줘야 되니까 작다.
네. 네.
속도를
이렇게 타기에는 충분합니다.
음.
아, 근데 좋네. 생각보다 좋네.
줄여주십시오.
아쉽겠지만 그 이트론 보다는 질감은 조금 떨어집니다.
네. 아, 네.
동급 등급은 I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
음.
기가 막히죠. 이트론 더 비싸잖아요. 1억 얼마잖아요.
네.
스티어링은 정말 빡빡하네. 역시 BMW다.
음.
직진성 좋고 뭐 엔진도 없고 뭐 하니까 바로 진짜 잘 가고.
음. 음. 제가 이제 이 차를 타면서 항상 느꼈던 게 이제 500마력이 넘는 차량에 이제 고급유나 이제 기름이 안 들어가니까.
네.
네, 그게 네.
<laughs> 이득이네. 그렇네.
오늘도 제가 왕복이면 800km 정도 되거든요.
예.
네, 그러면 한 번 정도 충전하면 이제 집에 가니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네. 개꿀이다. 그래도 휴게소 뭐 한 30분 정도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까 올 때 30분만 잠깐 충전하고 왔어요.
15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억수로 안정적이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와, 일부러 제가 풀 브레이킹을 합니다.
음,
지금도 조향이 조금 들어가고
어,
브레이크가 조금 밀려요.
저 이 차 타고 skid음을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제가 더 내줄 수도 있는데.
<laughs>
<laughs> 스키듬이 난다는 거는 한계치가 넘는 거거든요.
아, 네.
저기서 더 이게 컨트롤이 이런 500마력 넘는 차들은 조금만 잘못하면 삐끗하면서 처박습니다. 후륜 조향이고 나발이고 그냥 바로 가는 겁니다.
아, 네.
근데 이제 그거를 항상 말하잖아요.
네.
쥐고 있는 스로틀 그거를 잘해야 된다고. 그거 따라하면 안 되고.
네.
예. 이런 차들은 또 저기서 스키듬까지 내기에는 좀 확실히. M3는 뭐라 해야 되지? 타이어가 받쳐주는 하체, 와, 기가 막힌 게.
궁금하네요. <laughs>
나중에 뭐 잠깐 제가 태워드릴게요.
네.
뭐 이 정도로 뭐 타보면 안 되겠습니까 오늘?
네.
충분히 하죠.
네, 너무 저도 오늘 뭔가 좀 색다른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도움되고. 진짜요.
영상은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laughs>
1.5km 앞 시속 100km
과한 느낌이 안 들었는데,
예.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과하다라기보다는 되게 좀 스릴 있게 안 느껴졌었는데, 제가 타보니까 약간 그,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몸에서 받아들이는.
네, 지금 네, 손에 지금 땀이. <laughs>
우리 저 일산에서 오신 동생분 i4 M50 타봤는데, 아, 출력은 막 진짜 기가 막힙니다.
네.
그 전기차니까 더 빠른 것 같고, 제원으로 보면 M3가 더 빠르지만 이게 와, 티 나가는 게 진짜 기가 막히고, 브레이크가 조금 약하다.
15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타이어하고 휠이 조금 아쉽다, 출력에 비해서.
음.
이게 만약에 50이 아니고 밑에 등급의 차에 딱 맞을 것 같아요. 타이어는 300마력대
아, 네, 네, 네.
전방에 교통 상황에 유의하십시오.
딱 맞을 것 같고, 요 차는 전비를 포기하면 뭐 한 275나 285, 20인치, 21인치 이런 게 들어가면 진짜 와, 내가 박수를 진짜 더블로 칠 것 같습니다.
음.
뭐 그 정도 평가합니다. 아, 차 좋습니다. 잘 산 것 같아요. 6천만 원대 샀으면. 따봉! 꿀쭈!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뭐 도보렉도 없고 그냥 바로 부스트가 있든 없든 뭐 바로 바로 밀어봅니다. 그냥 진짜
음. 아.
1000rpm에서도 그냥 이래 바로 가본다니까.
어떻게 변속기를 이게 이렇게 만들지? <laughs> 아, 신기하네.
장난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변속기를 어떻게 이래 만드네.
<laughs> 네. 네.
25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아, 참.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재밌어요, 차는. 최고 재밌는 것 같아.
네. 아. 아.
기가 막히지.
네, 진짜 이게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차를 만드는 거지?
<laughs>
<laughs>
아무튼 나는 좋더라고요.
이제 딱 그 재미있는 요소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다음에 하나 사이소 중고 뭐.
네, 아, 아마 네,
아니 뭐 저거 팔고 요새 M3 싼 건 얼마나 하더만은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네, 뭐 EV3나 이런 거, 와,
전기차는 작은 거 하나 사고. 예. 질감 자체가 뭐라 해야 되나, 와.
아,
브레이크도 진짜 안정적이고 뭐 스티어링이 틀리거나 뭐 그런 게 없어.
네. 이게 5단에서도 밀어주는 느낌이 꾸준히 그냥 가는 게 되게, 와,
예, 맞아요.
350m 앞 시속 60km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 도파민이 올라옵니까? 충분히 됐어.
네, 오늘 즐겁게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진짜. <laughs>
<laughs> 와, 차가 너무 다르네요. 너무 다르고, 일단은 이게, 네, 이게 배기랑 이 미션하고 엔진하고 이 뭔가 이 조합이 엄청,
비슷하게 생겼지만 좋아. 최적화가 완벽하게 잘 된 느낌.
네,
이거보다 더 완벽하게 시킬 수 있을까 하는 그 정도 세팅.
아, 네, 네, 이거는, 네,
또 처음에 가져왔을 때는 이 정도로 좀 안 이랬어요. 좀 무르고 이래가지고 제가 또 세팅을 최대한 했지.
네, 음, 네,
찾았고 해서 지금 뭐 거의 최적화입니다.
네. 와, 차가, 네,
요 정도로 뭐 맛배기 보이죠. 뭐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따뜻하게
네. 고맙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네.